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동상 올립니다. 오늘은 백현고1 중간고사 시험 문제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현고1 학생이 저에게 카톡을 보내왔는데 이제 이렇게 보냈습니다. 이제 저희 각 반 평균이 40대 초반이랍니다. 그러니까 이 백현고1 평균 점수가 이제 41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꽤 이제 어려웠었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그 40점대 초반인 이유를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40대 초반인 이유가 뭐고, 그 다음에 이제 40대 초반을 계속 맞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을 키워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지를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현고 시험 문제를 일단 개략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변형 여부가 있는데, 변형 여부를 제가 나눈 기준은 이겁니다. 그래서 변형이 아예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변형이 아예 안 되는 경우는 그냥 우리가 시험 범위 주어진 지문만 잘 이해하고 있거나 혹은 잘 암기하고 있으면 맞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주 난이도가 낮은 문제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맞으면은 이제 23.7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학생들이 이제 어려워하는 단계가 뭐냐면은 이제 보기가 영어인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보기가 영어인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면은, 본 지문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다 어느 정도 많이 문제도 풀고 암기도 했기 때문에 다 이해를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기초가 좀 부족한 학생들은 이 영어로 된 보기를 해석을 잘 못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내신 준비할 때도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전을 옆에다 놓고 모르는 단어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문제를 푸는 그런 광경이 많이 보입니다. 물론 그 학생들이 훨씬 더 나아요. 왜냐면은 그 학생들은 모르는 단어를 찾아가지고 어쨌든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런 거를 대충 푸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 있어도 대충 넘어가고 그냥 답만 찍고 넘어가고 그야말로 문제만 푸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진짜 시험 들어와서 시험에서는 사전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꽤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런 유형에서 많이 틀리는 학생들은 이제 여기보다 어떤 보기에 있는 단어라든지 요 짧은 문장들이 해석이 잘 안 돼서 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 이제 이게 제일 잘 안 되는 학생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다 합치면은 이제 51.1인데, 그 평균이 40점대 초반이라는 얘기는 일단 보기를 영어로 고르는 그 능력부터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여기서부터 다 맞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40점대 맞은 학생들, 5등급 학생들이 이제 첫 번째로 넘어야 돼야 할 숙제이고요. 그 다음에 객관식에서 난이도가 높은 게 이제 변형이 되는 겁니다. 이제 변형이 되는 거 같은 경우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어휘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런 겁니다. 그 7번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 빨간색 부분이 여러분이 배웠던 교과서라든지 부교재에서 나왔던 단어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비슷한 뜻의 다른 단어로 이렇게 바꿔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바꾼 단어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변형되는 어휘도 역시 이제 평소 실력이기 때문에 잘 못 맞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40점대가 나오는 거겠죠. 예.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아예 문장 전체를 전부 다 변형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시험 범위라고 내셨지만은 이렇게 문장 같은 거를 바꿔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평소 모의고사 실력이 중요하지, 뭐 그 내신 시험 범위에 있는 것을 갖다가 전부 다 암기한다고 그래서 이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초록색하고 빨간색이 많이 있는 시험은 아, 변형이 많이 됐고 거기에 따라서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쭉쭉 보시면은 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문장 전체를 전부 다 변형을 하셨죠. 예, 그러니까 이 학생은 별표를 쳐놓은 겁니다. 이거 많이 못 본 문장인데 좀 헷갈리겠다라는 것을 이제 별표를 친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교과서에서 나온 문장이지만 여기서부터는 변형된 겁니다. 선생님께서 문제를 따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평소 실력을 갖춰야지 풀 수 있는 거고요. 14번에서 16번 같은 경우도 이 빨간색이 원래 부교재라든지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이고 이제 답은 완전히 다르게 바뀌어서 나왔죠. 그러니까 바뀔 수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을 먼저 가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능력이 필요하고 사고의 유연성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평소에 길러야지 무조건 암기한다고 해서 백현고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맞으면은 이것까지 정복을 하면 이제 80점을 맞아줄 수가 있고, 80점대면은 한 3등급대 초반 정도가 나오겠죠. 예, 그렇게 되는 거겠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어법 고치기라든지 우리말 쓰기라든지 요약문 완성 정도가 나왔고, 이것도 암기를 해서 맞출 수 있는 문제냐 그러면 전혀 아닙니다. 암기를 해봤자 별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백현고 1 시험 문제는 암기를 하기보다는 첫 번째로 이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평소 어휘 실력을 굉장히 많이 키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신만 바짝 한다고 해서 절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내신 교재 문제를 풀 때 거기서 자기가 나오는 모든 그 새로운 단어, 모르는 단어를 전부 다 정리를 하셔야 되고, 짧게 짧게 문장을 갖다가 그 처음 보는 문장을 갖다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는 그런 해석 능력, 독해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변형된 어휘에 혹은 변형된 빈칸 같은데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평소에 키우셔야지 백현고 시험을 잘 받으실 수가 있고, 이게 56.3이기 때문에 아무리 암기를 잘해봤자 56점이 날아가는 겁니다. 변형되는 거를 대응하지 못하면은. 예, 그러니까 40점대 초반이 나오는 게 대충 맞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프라임에듀 학생 같은 경우는 제가 각 유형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떤 유형을 틀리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시고, 물론 이제 저랑 같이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서술형에서도 내가 어떤 유형을 틀렸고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저랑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학생은 참고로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는 다 맞고 객관식은 하나 정도 틀렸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하나도 좀 이렇게 틀리지 않아도 될 유형을 틀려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제 이 학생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정말로 제가 알려준 대로 다 했어요. 이 정말 대단한 학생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백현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중 답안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러니까 대충 찍는 게 아니고 이 하나하나가 뭐를 가리키는지를 이렇게 다 표시를 하고 푸셔야지 안 틀리거든요. 근데 이 학생은 이렇게 다 표시를 했어요. 예. 문제 푼 거 하나하나만 봐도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백현고 특징의 내신 문법인데 이제 이게 it that 강조 용법인지 가주어 진주어인지를 하나하나 다 표시하고 푸셔서 안 틀린 겁니다. 예, 그렇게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만 봐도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를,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치불일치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틀리지 않으려면은 여기 보기에 있는 거로 갖다가 이렇게 하나씩 다 표시를 하고 풀라고 그랬는데 정말로 다 그렇게 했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틀리지 않았습니다. 예, 여기 일치불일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죠. 예. 예, 그리고 어려운 것 같은 거는 바로바로 표시를 해서 이거 내가 못 본 문제인데 좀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봐야겠구나, 이제 그런 식으로 표시를 하셨고요. 그러니까 이런 잘하는 학생들이 문제를 푼 거를 보면은 이제 그렇지 않은 학생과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좀 꼼꼼하게 문제 푸는 습관을 들일 수 있게 평소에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내가 부족한 능력을 키운다, 문제를 통해서 내가 부족한 능력을 키운다는 생각으로 문제를 푸시면은 성적 향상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백현고1 시험 문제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